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5장 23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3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야훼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한 귀한 복된 새벽 미명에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주 성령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주의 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기본으로 돌아갑시다라는 큰 주제로 주님의 거룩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언제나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생활에 기본은 가장 중요합니다. 본인이 어느 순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가든지 우리는 그 주변과 상황, 개인에서 일어나는 각종 갈등과 번민 때문에 중요한 기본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맞는 줄 알았는데, 내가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았더니 나의 생각, 내 주장, 내 뜻, 인본주의에 그저 취해서 그저 인생을 살아왔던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을 깨우고 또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과 함께 시작하실 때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에 가장 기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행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또 오늘까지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사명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첫 번째 날에는 사명을 위한 겸손과 섬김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눴습니다. 두 번째 날 어제는 사명에 따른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말씀으로 영혼의 기쁨에 대해서, 주님 주시는 성령을 통한 기쁨에 대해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5장 23절에서 26절 말씀에 근거해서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사명, 12번째 시간으로 사명에 따른 회복과 치료라는 주제로 잠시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모든 성도는 예외 없이 각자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임무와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임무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 야훼 하나님께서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주변과 상황을 조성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 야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임무와 역할을 주님의 거룩한 은사와 능력을 통해서 그것을 잘 감당하는 그 사람을 보통 사명자라고 부릅니다. 참 감사하게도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인성이 형성되고 자아가 형성되고 그리고 어떤 자기의 정체성이 이렇게 성립되고 구성되는 그 시기인 청소년기에 특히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학생들을, 청소년기 학생들을 당신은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라는 그런 신앙의 교육이 계속해서 주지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CA 중등부, CA 고등부, 영어로 CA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리스도의 대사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중학교에 올라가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중등 1부, 중등 2부, 중등 3부, 고등 1부, 고등 2부, 고등 3부까지 계속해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대사야. 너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야 해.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이 사명을 주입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의 인격과 그의 인성, 그의 어떤 자기 정체성이 확립되는 중요한 시기에 말씀과 주 성령으로 그렇게 양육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에 따라 자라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어떤 상황과 여건 중에서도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역할을 어떻게 수행할까, 어떻게 감당할까, 어떻게 충분히 그 임무를 완수할까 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공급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이유와 목적이 있듯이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새벽을 깨우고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여러분의 인생에 바로 이유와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중에 치료라고 하는 것, 회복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육신이 병들었을 때 치료받아야 하고 때로는 치료받은 그 육신이 건강하게 회복되어야 합니다.
사업과 직장, 학업과 진로가 어떤 갈등과 여러 가지 어려움에서 치료되어야 하고 치료된 그 삶의 자리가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치료와 회복에도 역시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치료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치료와 회복을 통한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능력의 성도가 되고 능력의 가정이 되고 능력의 교회가 되고 능력의 나라와 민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의 상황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신 것처럼 광야를 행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라고 하는 그 지역에 머무르게 되고 그곳에서 물을 마시려고 했는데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모세에게 탄식합니다. 이 물을 어떻게 먹습니까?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실 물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명하심에 있던 나무의 가지를 그 물에 던지라고 하셔서 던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 써서 먹지 못했던 물이 단물로 바뀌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목을 축이고 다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 말씀 그 이후에 25절과 26절을 집중해 보면 특별히 왜 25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하셨을까요? 왜 그 상황이 지나고 모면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또 이어서 26절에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왜 이렇게 각종 이 규정과 율례 이렇게 지켜 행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을까요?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명을 기억하고 사명을 생각하고 사명을 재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도 주시고 각종 지켜야 할 어떤 이 전제 조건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 치료하시는 야훼 하나님, 오늘 새벽을 깨우고 오늘 여전히 치료되고 회복의 인생을 살아가야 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그 의도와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두 가지 메시지로 함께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사명을 위하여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의 치료와 회복은 사명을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은 광야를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그것을 점령해서 그곳에 산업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시고 그것들을 지켜 행하도록 적극적으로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셨던 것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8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계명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야훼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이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그 뜻을 행하고 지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을 그 율례를 지켜서 순종하시는지 볼 때 그것을 그 상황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위해서 행하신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 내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임무와 역할인지 무엇인지 모르고 그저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그때 그 인생은 정말로 나락으로 치닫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예수님에게 앞으로 나아가 내 눈이 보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부르짖었던 두 명의 맹인 시각장애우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리고 그들을 이렇게 자제시켰던 이 제자들의 그 꾸짖음에 그들은 다시 또 소리 외쳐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을 만져주시면서 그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치료와 회복의 사건은 그 치료와 회복이라는 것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보게 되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명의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0장 30절에서 34절 말씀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눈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눈을 뜨게 되어 예수를 따르는 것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육신의 질병이 있으십니까? 생활과 환경, 사업과 직장, 학업과 진로에 각종 문제와 갈등이 있으십니까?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 해결과 치료, 그 기적의 중요한 목적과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지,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을 위해 주님께서는 오늘도 또 내일도 저와 여러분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제 성령님께서 사명을 가르치시고 성령님께서 사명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경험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펙도 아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각종 재능도 아닙니다. 오직 주의 성령님께서 그 사명을 가르쳐 주시고 그 사명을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나와 있는 쓴물, 즉 아픔과 상처, 질병과 고통, 그리고 가난과 저주라고 하는 이 쓴물. 그런데 그곳에 한 나무가 던져집니다. 여기에서 한 나무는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 나무입니다. 주의 보혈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던져질 때, 그때 치료와 회복이라는 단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의 그 사명을 이루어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사명, 그 말씀을 생각하게 하고 그리고 가르쳐 주시는, 그리고 나의 사명, 그 말씀이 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혜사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임재해 주시면 약속의 말씀, 주님의 분명한 목적과 이유에 따르는 그 사명이 우리가 기억나게 되고 생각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결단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저와 여러분 인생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기름 부음, 성령의 강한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명에 따르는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 성령 재충만으로 무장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마지막 때를 치닫고 있습니다. 정말 어디가 끝인지 모를 만큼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캄캄한 동굴 속으로, 다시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아 주신다면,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소망의 광명이 비칠 줄 믿습니다. 어둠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서 주님께서 명하셨던 각종 소임과 사명들을 넉넉하게 감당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랑받고 존귀 여김받는 저와 여러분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실 때 반드시 보혜사가 되시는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기름 부으심, 그 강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명을 가르치십니다. 사명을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생명의 복음, 주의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복된 역사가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셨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복음이 증거되도록, 우리가 있는 곳에 어둠의 거짓 영이 떠나가고 주의 생명의 역사가 넘치도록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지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성령 충만, 재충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일에 대해 마음을 두고 주님의 명령에 따라 정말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지게 되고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늘 도와주시는 그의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이 흔들릴 때 여러분들이 오직 주의 성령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때 주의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기억나게 하십니다. 너의 사명이 무엇인지, 너가 어느 길을 가야 하는지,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의 영적 분별력을 주시고, 그때 저와 여러분이 결단할 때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사명을 이루기 위한 회복과 치료, 치료와 회복이 우리 일생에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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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그 부르짖음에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성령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오늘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큰 기적과 역사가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주님, 하나님 기뻐 사랑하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2024년 7월달 마지막 날을 오늘 새벽을 깨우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 기름 부음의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교회에게, 이 나라 민족에게 주신 주님의 거룩한 사명에 따르는 치료와 회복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몸이 병든 성도님께서는 환부의 믿음의 손을 얹으십시오. 마음의 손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각종 생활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믿음의 손을 얹으십시오. 살아 역사하시는, 치료하시는 야훼 하나님, 이 시간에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환부의 믿음의 손을 얹습니다. 육신의 질병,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곳, 통증하는 곳에 믿음으로 환부의 손을 얹어 싸움에 이 시간 그곳을 깨끗게 고쳐 주옵소서. 강건케 치료하여 주옵소서. 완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꾸짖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사랑하는 사명자들을 육신을 병들게 하고 낙심하고 절망케 하는 흑암과 병마의 귀신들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꾸짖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묶임하고 시간 떠나가라.
물러가라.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사명자들의 인생에서, 사명자들의 몸에서 완전히 도말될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성령 하나님, 기름 부음의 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저의 영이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향한 그 간절한 소원과 기대를 통하여 주님의 완전한 치료와 회복을 누리고 사명 넉넉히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고쳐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마음의 심령에 간절한 소원이 있어서 가슴에 믿음의 손을 얹었습니다. 생활의 문제, 너 감당할 수 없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문제들로 말미암아 가슴에 믿음의 손을 얹었사오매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들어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의 인생에 들어와 각종 문제를 조장하고 인생을 낙심하고 절망하고 괴롭게 만드는 악한 저주받은 귀신들, 거짓의 영들아, 흑암의 권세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저주하고 명하노니 가슴에 손은 성도의 인생에서 떠나가라. 학업과 진로, 사업과 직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도말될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성령님, 성령의 새바람 불어주셔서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의 광명이 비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치료되고 회복되고, 내일도 치료되고 회복되고, 또 그 다음 날도 치료되고 회복되어서 주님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